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 담마의 노래 157쪽이죠. 보현보살 10대 행원 세 번째 줄입니다. 공덕을 함께 기뻐하겠습니다. 법륜 굴리시기를 청하겠습니다. 보현보살의 10가지 행원 가운데 다섯 번째입니다. 공덕을 함께 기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법륜 굴리시기를 청하겠습니다. 공덕을 함께 기뻐한다는 것도 사실 뭐 부처님의 공덕은 물론이고 모든 사람들의 공덕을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함께 기뻐하기 쉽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 보현행원품에 보면은 남이 짓는 공덕을 함께 기뻐하는 것은 똑같은 공덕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야, 공덕 쌓기 쉽다. <laughs> 응? 공덕 쌓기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너무 쉬워요. 돈도 안 들어. 뭐 특별한 무슨 뭐 노력도 안 해도 돼. 한 가지, 남이 쌓는 공덕을 함께 기뻐하면 똑같은 공덕이 된다. 야, <laughs> 기가 막히죠? 왜 이 정도까지 얘기를 했느냐? 남의 쌓는 공덕을 함께 기뻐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 이거예요. 그만큼. 남이 무슨 공덕을 쌓으면, 아, 저 사람은 뭐 돈이 많아서 저렇게 했나 보다. 어? 저 사람은 좀 뭐 특별한 일이 있어서 저러나 보다. 그 정도까지만 생각해도 괜찮은데 <laughs> 그걸 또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 막, 너 왜 그래? 너 왜 이렇게 열심히 절에서 자원봉사를 해? 어? 너 그거 왜 그래? 이런 식으로 오히려 폄하하고 못하게 공덕을 축하, 기뻐하는 게 아니라 공덕을 자꾸 못 짓게 만드는 쪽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그거는 남의 공덕을 함께 기뻐하는 게 아니라 남의 공덕을 시기 질투하든가 아니면 더 이상 못 짓게 하기 때문에 공덕을 크게 갉아먹는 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갉아먹는 거예요. 이게. 갉아먹는지도 몰라. 모르니까 그딴 짓을 하지. 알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말 한마디라도 남의 어떤 뭐 불사 공덕을 짓든가, 아니면 뭐 자원봉사 공덕을 짓든가, 뭐 아니면 재보시 공덕을 짓든가, 법보시 공덕을 짓든가 하면은 함께 기뻐해야 돼요. 야, 참 잘하고 있다. 참 내가 할 일을 네가 대신해 주는구나. 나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 뭐 지금은 형편이 안 되지만 나도 그렇게 할 거야. 얼마 안 있다가. 이게 공덕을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여기 10대 행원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게 쉬운 일 같으면 집어넣겠어요? 10가지 대표적인 행원에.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본다 이런 거 있죠. 왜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이런 것도 다 같은 맥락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법륜 군리시기를 청하겠습니다. 법을 설해 주소서. 설법을 청해야 돼요. 청법. 부처님께서 심지어는 청하지 않는 자에게는 설하지 말라 이렇게까지 얘기하셨어요. 그럼 왜 그랬을까? 부처님 같이 대자 대비하신 분이 뭐 그냥 막 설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아니에요. 청하지 않는 자에게 설하면요, 반드시 그 불평, 불만 내지는 폄하 내지는 엉뚱한 소리를 하게 됩니다. 누가 뭐 설해 달랬나? 누가 뭐 먹여 달랬나? 퇴! <laughs> 그러면서 오히려 구업을 지어요. 내가 밥 달라 그랬지 법 달라 그랬어. 퇴! <laughs> 어? 쓸데없는 짓 하고 있어. 뭐. 아니, 뭐 알아듣지도 못하는. 예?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신구의 삼업을 짓기 때문에 법에 대해서 짓는 업은요, 어마어마하게 이거 중죄입니다. 그로 인해서 인간이 못되고 계속 불법이 없는 지역에 태어나고 축생이나 지옥보를 받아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법을 청하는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마반야 바람이에요.